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안녕하세요, 페럿입니다, 형님들. 하하. 제가 리세가 끝났습니다. 삼월 이십일 날 리세를 시작해서 삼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에 리세가 끝났으니까 정확하게 한 오 일 걸렸습니다. 아, 물론 이 캐릭터는 쌍성패로 리세를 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. 하하. 어, 그런데 이거 뭐 자랑하려고 찍은 건 아니고 제가 유튜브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다 보니까 생각보다 린엠에 뉴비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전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. 거의 다 못해가지고 썩어버린 게임 린엠에 뉴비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한테 이것저것 질문도 많이 주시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건방지게 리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아, 물론 저보다 캐릭터 스펙이 훨씬 더 좋으신 분들은 훨씬 더 빨리 끝나시고요. 낮은 분들은 어, 좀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나중에 그거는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제가 어떻게 리세를 했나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것저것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우선은 캐릭터를 생성하시면은 그 이제 사전 예약들을 다 하셨다면 이거 줄 거예요. 퀘스트 프리패스 프리미엄. 요거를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캐릭터가 오십일 레벨이 되죠. 그러면 저는 바로 어떻게 했느냐? 바로 활용의 둥지. 활용의 둥지 이, 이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폭젠이 나와요. 아, 이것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리면 영상이 너무 기니까 이 오른쪽 활용의 둥지 폭젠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돌린 다음에 그랬더니 한 육십 몇 렙쯤 되더라고요. 바로 이계의 균열. 이계의 균열로 가서 여기서 여섯 시간 정도 또 돌렸습니다. 그랬더니 육십팔 레벨이 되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오만의 탑 월드로 이동했죠. 오만의 탑 모두 소진하고 그랬더니 한 칠십 몇 렙이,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칠십 몇 렙. 그래가지고 그날 날이 바뀌어서 다시 이계의 균열 다 쓰면 화둥폭젠, 이 방법을 한 삼 일 동안 했더니 칠십오 렙이 찍히더라고요. 어, 삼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칠십오 렙까지. 칠십오 렙까지 그 다음에 조금 모인 명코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알비노 충전석 좀 사고 돌리니까 칠십칠 렙.
그 후엔 주말이 되어서 주말 던전, 어, 지금은 안 열렸나에? 이 주말 던전이 어디냐면은 그 악몽의 섬과 라스타바드인데 전 악섬에서 돌렸습니다. 악섬이 사람이 없어가지고 렙업하기엔 좋아요. 그래서 주말 던전 다 돌고 알비노 정도 도니까 팔십 레벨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오 일 정도 걸렸는데 원래는 제가 리세를 이렇게 안 해요. 캐릭터를 미리 생성해 놓습니다. 미리 생성해 놓고 혈맹기부라든지 뭐 간단한 혈캐 같은 거 좀 깨면서 명예코인을 좀 모아 놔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사전 예약이나 이런 걸 하면 이 진주 정강이 무한이지만 원래는 아니에요. 아시죠? 그래서 진주도 좀 사야 되고, 어 그리고 알비노 충전석, 이 알비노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, 렙업에. 그래서 알비노 충전석을 위해서 이렇게 미리 생성해 놓고 그 리세를 진행하는데 어, 이번에는 그러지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해서 이렇게 됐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, 형님들. 아이 참, 제가 찍었지만 볼품없네요, 형님들. 그래서 노름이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. 이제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우선은 이렇게 리세로 받은 것들 다 날려버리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설거지 들어가야겠죠? 이, 이 캐릭터는 이제 삭제가 될 거니까요. 와, 근데 어떻게 단 한 개가 안 뜨네. 아, 그, 그, 그렇구나. 아, 자, <laughs> 아, 이게 다 재물입니다, 형님들. 요거 근댐. 저는 항상 요거 이 번부터 깝니다. 요이 보셨죠? 형님들? 바로 근댐일 하나 가져갑니다. 하, 이게 얼마나 아낀 거야. 그 다음에 전설 도전을 도전하겠습니다. 이게 떠야 전설 도전을 할 수 있어요. 요이? 신어? 형님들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이거 영상 길이도 너무 마음에 들어. 보여드립니다. 바로 갑니다. 하, 항상 이 전설 도전은 설레어요. 요이? 하, 중복 한번 나와서 각성했으면 좋겠다. 요이?
좋은 꿈을 꿨네요, 형님들. 하하. 저는 그래서 이렇게 리세도 끝났고 전설 도전도 했습니다. 아, 물론 이력은 있었는데 또 이력을 만들었네요. 하하. 형님들은 이력 만들지 마시고 원하는 변신 모두 모두 가져가시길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, 형님들. 아이, 제가 이게 말주변도 없고 해가지고 설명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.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릴게요.